안녕하세요. 캠핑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영월 주천군에 있는 솔숲 캠핑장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곳은 법흥계곡 하류 쪽에 있는 곳이고요. 여기 굉장히 터가 넓습니다. 아주 널찍한 공간, 솔밭에서 아주 사이트 규모도 큼직큼직하니까 한가로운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 이곳 추천드리고요. 솔숲 캠핑장도 여기 물놀이하기 정말 좋습니다. 아이들과 여름철 이곳 한번 와보시는 것 추천드리겠습니다. 캠핑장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솔숲 캠핑장은 법흥계곡 올라가는 길에서 작은 콧구멍 다리를 건너서 비포장길로 살짝 들어오셔야 만날 수 있는 곳이고요. 이곳은 터가 상당히 넓습니다. 소나무 숲이 상당히 넓은 곳이고 아주 넓은 곳에서 시원하게 캠핑 즐기기 정말 좋은 곳입니다. 이곳 역시 입구에는 아이들 물놀이하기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내려갈 수 있는 계단이 있고요. 아래쪽 깨끗한 법흥계곡 물놀이 계곡이 있습니다. 물놀이하기는 정말 좋고 여기도 아이들 정도 허리급까지 이상 오는 곳이니까 작은 아이들 안전하게 물놀이 즐기실 분들 법흥계곡 솔숲 캠핑장 추천드립니다. 이곳 자체가 이제 펜션 겸 농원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 덕분에 굉장히 시원한 view를 자랑하고 널찍널찍하게 사이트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면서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 각 사이트 간격 굉장히 넓습니다. 뭐 대형 타프를 치고 텐트를 치셔도 아주 넉넉한 공간 자랑할 수 있고요. 펜션 겸을 하고 있습니다. 펜션은 예약이 가능하지만 캠핑장은 무조건 선착순입니다. 일찍 오셔서 이곳 자리 좋은 곳 자리 잡으시는 거 추천드리니까 이곳 오시는 분들 일찍 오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이곳은 굉장히 아기자기하게 조경이 되어 있습니다. 뭐 이런 정원도 되어 있고요. 이런 농원처럼 식사도 하실 수 있고 휴게시설 많고요. 안에 연못도 있습니다. 연못도 있어 아주 널찍널찍하게 휴식을 즐기시기에 정말 좋은 곳입니다. 각 사이트 자체가 공간이 엄청 넓어요. 그래서 대형 타프를 치실 수 있는 공간 충분하고요. 옆에 물놀이 공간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소나무가, 아름드리 소나무가 있어갖고 소나무 숲 사이로 이렇게 오토 캠핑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오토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 뭐 솔숲 캠핑장 시원하고 좋고요. 개수대하고 화장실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뭐 필요하신 분들 뭐 이곳에서 구입하시면 되고요. 이것도 굉장히 물놀이하기 정말 좋습니다. 솔숲 사이로 오토 캠핑 아주 사이트 엄청나게 넓죠. 넉넉한 공간 다 있으니까 오시면은 대형 텐트, 대형 타프 계신 분들 이곳 정말 추천드리겠습니다. 물놀이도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법흥계곡은 이제 떡바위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너럭바위 물 상당히 깊습니다. 아이들 물놀이하기 정말 좋은 게 법흥계곡이고요. 이 솔숲 캠핑장도 이 계곡 바로 옆에 끼고 있어 갖고 물놀이하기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뭐 고기잡이 하셔도 되고요. 물놀이 하셔도 좋으니까 뭐 여기 아이들 허리급 오는 곳입니다. 안전하게 물놀이 하실 분들께 이곳 솔숲 캠핑장 추천드립니다. 뭐 다른 건 몰라도 굉장히 사이트 간격이 넓어서 최고 중 최고가 아닐까 싶고요. 뭐 대형 텐트나 타프 뭐 치시길 원하시는 분들 솔숲 캠핑장 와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선착순이니까 일찍 오셔야지 좋은 곳 자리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